나는 두렵지 않소. 우리가 함께라면 더 이상 적들의 총칼도 두렵지 않소. 논개아씨, 밤바람이 차갑습니다.
임금 따라 사대부 따라간다 한들 그들이 우리를 반겨줄 것 같습니까?
모두 전투 준비하시오!
나 히데요시가 명한다. 우치조선 진격 대명 조선을 취하고 명나라로 진격하라.
그대들은 중과업자! 저들의 코와 귀를 베어 간을 쌓을 것이니 개, 돼지 한 마리도 남기지 말고 도륙하라! 진격하라!
극락왕생하소서.
조선의 술이 너 독하구나. 자, 이제 연애나 한번. 깜빡 죽게 연애를 해주겠다는 소리구나. <laughs>
깜빡 죽게. 뭘 그리 놀라세요? 우리 민족을 굴복시킬 순 없다는 걸.